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이천이십 학년도 물리학원 사월 학평 이십 번 문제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가와 같이 질량이 각각 이엠, 엠, 이엠이 물체 에이비씨가 실로 연결된 채 각각 빗면에서 일정한 속력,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V로 운동한다. 이 속력 변화가 없다는 얘기, 힘을 받지 않았다는 얘기. 근데 실질적으로 힘들은 받고 있죠? 그런데 힘을 받지 않았다는 얘기는 힘의 평형이 일어났다. 그걸 우리가 요걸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림 나는 어, 가에서 어, A가 점 P에 도달하는 순간, 요 A가 여기 올라가다 이렇게 도달하는 순간 A와 B를 연결하고 있던 실이 끊어졌대요. 아하, 이 부분이 이렇게 끊어져 가지고 A, B, C가 각각 등가속도 직선 운동. 이제는 가속도 운동을 하죠. 왜냐면 지금 이게 힘의 균형이었는데 균형이 깨져버렸잖아요. 그럼 얘 힘 받고 얘네들 힘 받고 해가지고 그거에 따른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 어, 이루어질 겁니다. 자, 나에서 어, 실이 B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 요 B를 잡아당긴 요 힘의 크기가 육분의 오 엠지, 육분의 오 엠지로 주어졌으니까 C를 당기고 있는 요 실의 그 장력 역시 육분의 오 엠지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끊어진 순간부터 A가 최고점에 도달할 때까지 쭉 해서 정지할 때까지, 여기 정지라고 돼 있죠. 어, C는 D만큼 내려간다. 그럼 B도 당연히 얼마큼? D만큼 올라가겠죠. 그때 D를 구하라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우선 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지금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선생님이 요 또 물리학원 강의를 또 새로 어, 오픈을 했잖아요. 털 물리학원 하이라이트, 이것만 하면 물리학원 끝이라는 거를 유튜브에서 검색하면 직렬 병렬 문제로 모든 문제를 해결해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여러분들 어렵다는 것은 요 안에서 직렬로 해결하는 거랑 병렬로 해결하는 것들이 곳곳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어, 좀 자유스럽게, 어, 자연스럽게 아주 자유롭게 해결할 수 있으면 이 문제 아무것도 아닌 문제가 되거든요. 바로 요 내용입니다. 우선 요거부터 한번 볼게요. 우선 얘네들은 같이 움직이죠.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 빗면, 요 빗면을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같은 A하고 B는 공동 운명체예요. 같이 매달려서 같이 다니고 있기 때문에 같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있다. 그럼 여기에 대한 가속도를 A라고 한다면, 자, 요 C에 대한 가속도는 다른 빗면이죠. 그럼 그거에 대한 가속도, 이 힘의 효과는 A 다시가 있는데, 어떻든 간에 얘랑 지금 M이란 애도 A라는 가속도, 이엠에이라는, 이엠에이라는 것도 A라는 가속도가 나타나기 위해서 이건 바로 뭐였냐면 직렬 연결이에요. 결과가 똑같죠. 결과가 똑같다는 얘기는 애시당초 힘을 달리 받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질량이 요 M인 녀석이 받는 힘을 여기서 F라고 한다면, 그럼 F는 엠에이가 되거든요. 얘가 받는 힘은 어떻게 되냐. 자, 이걸 이제 F라고 한다면 얘가 받는 힘은 어떻게?
이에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엠 곱하기 A를 하면 이에프. 즉 결과적으로 얘네들은 질량비가 바로 합력의 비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이제 직렬에 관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걸 한번 봐봐요. 얘네들을 묶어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같은 공동 운명체니까 결과적으로 토탈 삼 에프를 지금 힘을 이쪽으로 당기고 있는 거잖아요. 이쪽으로 힘을 받고 있어요. 근데 얘가 이제 반대편에 있는 애도 어떻게 되냐면 똑같은 지금 힘의, 어, 평형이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이쪽이 삼 에프 받았다면 여기도 삼 에프를 받고 있다라는 사실. 즉 가에서는 각각 얘네들이 힘을 받고 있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요걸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여기다 그림을 그리는데 빗면이라서 어렵게 보이지만 그냥 이거 수평면으로 내리라고 이렇게 해서 M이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엠이 있는데 요 녀석은 이에프 힘 받고 있고요. 요 녀석은 F 받고 있고 이쪽으로 삼 에프 받고 있어서 토탈 결과적으로 하나로 뭉뚱거려서 보게 되면 총 얼마? 이게 오 엠짜리가 오른쪽으로 삼 에프, 왼쪽으로도 삼 에프 받아서 힘의 평형 상태 이제 그 얘기하는 거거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 상황에서 끊어져 버렸어요. 이렇게 끊어져 버린 거예요. 그럼 아까는 얘네 둘하고 얘와의 지금 얘기였는데 이제 얘가 끊어져 나가무, 나감으로 해가지고 얘는 얘 따로, 얘 따로 가속도 운동을 할 거고, 요때 가속도 운동을 선생님 색깔 좀 달리 할게요. 요거를 A라고 할게요. 얼마만큼? 이에프. 이에프라는 힘을 받아서 A라는 거, 여기 있는 A랑 다른 겁니다, 지금. 요건 그냥 선생님 그냥 표기한 것 뿐이고요. 이건 이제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서 이제 A라는 가속도로 나간다고 하고, 얘네들은 이제 두 개가 공동운명체죠. 공동운명체인데 한쪽은 삼 에프, 그 다음 브레이크 F 잡지만 결과적으로 해서 합력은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이 한 물체로 보게 되면 이에프만큼 받아서 얘는 A 다시라는 가속도로 얘가 이제 이런 운동을 할 거란 얘기죠. 이해가죠? 바로 이겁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중요한 포인트가 이제 여기인데 바로 보세요. 아까는 선생님이 직렬 연결이었죠. 근데 여기서 문제를 푸는 포인트는 바로 여기서는 병렬이 돼요. 병렬. 왜 그러냐면 얘네들이 균형을 이루다가 끊어졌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줄다리기를 하고 있다가 줄다리기를 이렇게 하고 있다가 지금 균형이 이루고 있는데 얘가 갑자기 손을 딱 놔버렸어요. 그럼 얘가 얼마만큼 힘을 받느냐? 자, 얘가 삼십만큼 버티고 있다가 손을 놓으면 삼십이 없어졌죠. 그럼 얘 얼마 받아요? 삼십 받아요. 오십만큼 버티고 있었다가 손을 놨어요. 그러면 오십만큼이 없어졌죠. 그럼 얘 얼마 받아요? 오십 받아요. 그래서 얘가 끊어지는 순간 받는 힘은 만약에 여기 장력이, 여기 있는 장력이 T라고 한번 가정을 해본다면, 여기 있는 장력이 T라고 하면 얘도 T라는 그 합력만큼, 즉 T라는 힘만큼 그 알짜힘이 작용을 하는 거고, 얘도 결과적으로 T란 이 둘이 T만큼 받는 거예요.
줄을 놨으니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냐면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양쪽에서 이렇게 지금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데 가운데에서 얘는 양쪽을 잡고 있는데 얘가 T라는 힘을 그냥 싹 놔버렸어. 그럼 결과적으로 얘가 얼마를 당기든 간에 얘는 갑자기 사라진 힘 T만큼을 받게 되고 얘도 사라진 힘 T만큼을 받게 되는 거죠. 즉 여기서 끊어졌을 때 얘네들이 받는 힘은 어떻게 되냐면 T라는 힘을 받게 돼요. 맞죠? 얘네들은 T만큼 받고 얘도 T만큼 받는 거예요. T가 사라졌기 때문에 얘네들이 받는 힘은 똑같이 T다. 됐죠? 그럼 여기서부터 병렬이죠. 선생님이 이 강의에서 설명드렸지만 철수하고 영희가 마주보고 나서 마주보고 나서 서로 밀면 무조건 어떻게 된다? 질량 작은 애가 더 힘의 효과가 많이 나타나게 된다 그러죠. 왜냐하면 주고받은 힘이 똑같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서로 얘랑 얘네 둘, 이제는 끊어졌을 때는 이제 얘네 둘이 아니고 얘랑 얘랑 얘네 둘이 같은 편이 되는 거지. 얘네들이 같은 편이고 얘는 따로지. 그럼 얘도 T를 받았는데 그때 얘 질량은 이엠이 되겠고, 그리고 가속도 A가 나와야 돼요. 그건 뭔지 모르겠어. 이제 여기 A로 표현했지. 요 녀석은 어떻게 되냐면 결과적으로 얘네들 같이 움직이는데 삼 엠짜리죠. 걔가 가속도 A 다시란 걸 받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 주고받은 힘이 똑같기 때문에 여기를 예를 들어서 삼 에이로 놓으면 여기가 이 에이가 되면 되죠. 그래서 이 녀석을 갖다가 A로 표현한 걸 그냥 이렇게 쓸게요. 삼 에이로 받고 있고 그냥 삼 에이로 이제 결정해버린 거예요. A 다시는 뭐가 되냐면 이 에이만큼 가속도를 받고 있다. 됐죠? 이 문제에서 또 어려운 게 뭐냐면 여기서 이제 요거를 분석해 보자는 거야. 요걸 분석하면 또 같은 얘도 이 에이의 가속도를 받고 얘도 이 에이 가속도를 받으니까 또 직렬을 한 번 더 거쳐야 되는 거예요. 직렬, 병렬, 직렬, 병렬 요거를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되겠죠? 그럼 요걸로 한번 분석해 볼게요. 지금 B가 왜냐면 요 녀석의 지금 양쪽에 실제 작용하는 힘이 육분의 오 엠지라고 여기 육분의 오 엠지라는 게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F를 구할 수 있어요. 자, 요 녀석을 갖다가 선생님이 다시 한번 요 두 녀석만 빼서 한번 볼게요. 다 그려볼게요. 여기 M이 있고 요쪽에 육분의 오 엠지 당기고 있고 그 다음에 장례가 서로 잡아당기고 이엠이죠. 그쵸? 그리고 얘가 가속도가 이에이, 여기도 가속도가 이에이로 똑같은 효과가, 결과가 똑같이 나오고 있고 이쪽으로는 삼 에프, 이쪽으로는 F가 작용하는 요거를 분석하면 끝나는 내용입니다. 그럼 B로 한번 먼저 해볼게요. 비씨의 결과가 똑같이 나와야 되는데 자, B부터 한번 해볼게요. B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보면 결과적으로 얘가 이쪽으로 이에이만큼 끌려가지고 효과가 나타나죠. 그러면 자, 육분의 오 엠지만큼 지금 B 같은 경우는 잡아당기고 있죠. 거기에 브레이크가 F만큼 작용하고 있어요. 됐죠? 그것이 M 곱하기 이에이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데 한 번에 가자고. 이거를 전체 한 덩어리로 보게 되면, 하나로 보게 되면 결과적으로 얘가 합력 얼마 받고 있어요? F하고 요, 요거는 한 덩어리로 보게 되면 요 내부 힘은 관계없으니까 삼 에프에서 어떻게? 그 다음에 F만큼을 빼준 만큼을 받고 있죠. 이게 합력이에요. 그런데 그 합력을 지금 얘들은 결과가 똑같죠. 여기 좀 글씨가 좀 안 이쁘네요. 이에이. 그래서 똑같은 결과를 받고 있기 때문에 합력, 이에프라는 이 합력을 얘네들이 얼마로 나눠간다? 질량비로 나눠간다. 즉 M하고 이엠이니까 얘는 삼분의 일만큼 가져갈 것이고 얘는 삼분의 이만큼 가져갈 것이다. 그래서 지금 B가 받는 걸 우리가 구하는 거니까 여기가 삼분의 얼마? 일을 곱해주면 된다. 요거 계산하면 되죠. 요거 계산하게 되면 육분의 오 엠지 빼기 F라는 것은 요게 이에프니까 삼분의 이 에프가 됩니다. 요거 넘겨주면 삼분의 오 에프죠. 삼분의 오 에프라는 것이 육분의 엠지, 엠지가 되기 때문에 오 날라가고 요거 가면 이가 남죠. 그래서 우리는 F라는 것은 이분의 엠지라는 주어진, 아까 주어진 육분의 오 엠지 같은 이 주어진 값으로 나타낸 거예요. 이게 만약에 지금 뭐 삼십이다. 그럼 뭐 이십 이렇게 딱 값을 구한 거나 이게 똑같은 거예요. 되겠죠? 그럼 요거를 갖다가 음, B가 아니라 자, C로도 한번 구해볼게요. 어차피 이건 똑같은 값이 나와야 돼요. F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됐죠? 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C로 한번 해볼게요. C만 비교해보면 자, C 같은 경우는 이쪽에서 삼 에프라는 힘을 받고요. 그쵸? 거기서 빼기 육분의 오 엠지라는 힘을 받아서 이 엠짜리가 이에이만큼 힘을 받는다. 이렇게 이제 계산해도 되지만 한 번에 끝내자고 선생님이 얘기했죠. 그렇게 해서 또 이제 해도 되긴 해요. 이제 이 녀석을 이제 전체로 보자고요. 그렇죠? 이 전체로 봤을 때, 전체로 봤을 때는 삼 에프에서 F를 뺀 전체 압력은 이 에프만큼 받고요. 그 상태에서 이 이에프라는 것을 얘가 질량비로 나눠 갔죠. 그래서 여기는 삼분의 일 갖고 삼분의 이 가지니까 여기다가 삼분의 이를 곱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똑같이 계산하게 되면 이게 삼분의 사가 되니까 요로 넘겨주면 삼분의 구에다 빼면 삼분의 오 에프, 그 다음에 이건 이쪽으로 넘겨주면 육분의 오 엠지가 되기 때문에 엠지가 되죠. 아까 구했던 F는 이분의 일 엠지라는 게 이제 구해지는 거죠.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F라는 거를 실질적으로 아까는 선생님이 여기서 여기를 F로 놓고 어, 여기는 이에프 받고 여기는 삼 에프 받는다는 거 이제 구한 거예요. 이게 이분의 일 엠지 받고, 그쵸? 여기는 어, 엠지 받는 거고 여기는 이분의 삼 엠지 받는다는 걸 구한 거죠. 됐죠? 근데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 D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D를 구하라고 했으니까는 이 삼 에프라는 힘을 받아서 D만큼 일을 해줬다. 그래서 이제 일 에너지 method로 이제 접근을 해봐야 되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는 A는 얘가 얼만큼 흘러가는지 모르니까 B하고 C를 통해서 이거를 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선생님 이것도 B와 C를 다 이용해서 한번 구해볼게요. 자, 여기 이제 어저저저. 자, 지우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 뭐 지우면 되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 별게 아니고요. 직렬 병렬. 여러분 전기저항도 어, 직렬 병렬 이거 많이 헷갈려 했잖아요. 물리는 그것만, 여러분 물리학은 그것만 잘 왔다 갔다 잘 쓸 수 있으면 끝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B에다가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처음에 V라는 속력으로 운동했기 때문에 B라는 것은 첫 번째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으로 운동을 하고 있다가 이때 얼마만큼? 육분의 오 엠지, 그쵸? 육분의 오 엠지라는 F로 얼마만큼? D만큼 끌어당겨줬어요. 그쵸? 끌어당겨줬으니까 더해줘야지. 추가가 됐으니까. 거기다가 브레이크는 얼마? F라는 게 지금 작용하고 있죠. 요거 자 똑같아. 지금 선생님이 요거, 요거 하는 거예요. 요거. 자, 요거 보세요. 지금 얘가 현재 V라는 걸 운동하고 있는 상황에서, 음? 그래서 이분의 일 엠브이, 원래 가지고 있는 게 이만큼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는데 육분의 오 엠지에서 D만큼 일을 해줘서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를 추가시켜 줬어. 근데 브레이크는 F. 그래서 브레이크는 F인데 F만큼 똑같이 D만큼 브레이크를 밟아줬죠. 근데 우리가 F를 구했잖아. 아까 F가 얼마였냐면 이분의 일 엠지였다고. 그래서 이분의 일 엠지 그 다음에 D만큼 빼준 것이 최종 운동 에너지, 얘는 M짜리니까 그 다음에 V 다시의 제곱 해서 요거를 구해주면 우리가 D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문제는 나중 속도 V를 우리가 구해, V 다시라는 걸 이제 구해야 되겠죠. 요 V 다시라는 건 어떻게 구하냐? 이건 이쪽으로 다시 와서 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까 여기서 이 상황에서 얘가 받는 가속도, 자, 여기서 떨어질 때 가속도를 이제 선생님 이렇게 구했는데 아까 어떻게 구했었냐면 요 녀석이, 자, 정확하게 구했죠. 어떻게 구했냐면 요게, 어, 삼 에이였고요. 음, 여기가 이 엠짜리니까 삼 에이, 전체적으로 삼 엠짜리니까 여기는 이 에이였어요. 그럼 봐봐요. 여기 A를 봤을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V라는 녀석이 결과적으로 정지됐죠. T초 동안에 정지했다고 해보죠. 그러면 그 T초 동안에 영이 됐다고. 근데 그때 가속도가 삼 에이야. 이해가요? 그러면 A당 T초 동안에 A당 얼마씩 빠지냐면 삼분의 V씩 빠지는 거야. 이해가죠? 그래서 이게 가속도가 삼 에이이기 때문에 A당은, A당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지금 V가 빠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삼분의 V가 A니까 결과적으로 삼 에이라는 거는 V만큼 빠진다, 이 얘기거든. 이해가죠? 그래서 요 A가 가속도가 삼분의 V씩 빠지는 게 바로 가속도라고 볼 수 있는. 물론 여기 T로 나눠줘야 되는데 어차피 이제 이쪽, 이쪽도 동일한 시간이니까 그렇게 뭐 계산하지 말고, 아, A라는 것은 삼분의 V씩 빠지는 거다. 그래서 삼 에이로 빠진다는 얘기는 바로 V가 빠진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됐죠? 그런데 그럼 B하고 C를 같이 보게 되면 얘 같은 경우는 처음에 속력이 V였는데 이제 점점 빨라지죠. 근데 이 에이만큼 빨라진단 말이야. 같은 시간 동안.
그럼 A가 삼분의 V니까 이에이 동안은 그 같은 시간 동안 얼마? 삼분의 이 V만큼이 추가가 되죠. 그래서 최종 속력은 얘네 둘이 어떻게 똑같이 어떻게 되냐면 삼분의 오 V가 되는 거죠. 이게 V 다시 최종 속력이 되는 겁니다. 그럼 요거를 우리가 구했으니까 여기다 대입해주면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거죠. 간략하게 계산을 하게, 뭐, 해보게 되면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플러스 요 녀석은 육분의, 그쵸? 어, 여기 육분의 오 엠지디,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엠지디니까 육분의 삼이니까 육분의 이. 그럼 여기 삼분의 일이 되겠죠. 삼분의 일 엠지디. 그것은 이분의 일 엠에다가 이제 V 다시 대신에 요거 대입하면 되죠. 최종 속력 삼분의 오 브이의 제곱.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요거 계산을 하게 되면 여기서 이분의 m이라는 걸 다 날려주자고. 그러면 요거는 m 날라가고 여기는 삼분의 이가 남겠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남겨주면, 자, v제곱 플러스 요거는 삼분의 이 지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m에다가 구분의 이십오, 어, m은 날라갔으니까 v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 v제곱 일로 넘겨주면 구분의 구를 빼주면 구분의 십육. 그래서 삼분의 이 지디는 구분의 십육 브이제곱이 된다. 그러면 보세요. D를 구하는 거니까 이거 이 약분해주면 팔 되고 삼 약분해주면 삼 되니까 결과적으로 D라는 거는 삼 지, G 밑으로 깔리고 팔 브이제곱 이렇게 되는 거. 삼 지 팔 브이제곱 일 번 이렇게 체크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B로 적용해서 우리가 이렇게 해서 풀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번에는 C로 한번 적용해서도 한번 해볼게요. C로 한번 적용해서도 결과는 똑같이 나와야 된다. 어, 결과적으로 똑같은 D를 구하는 거니까. 그러면 C로 한번 보겠습니다. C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분의 일에다가 이엠짜리가 V제곱으로 운동하고 있었다고. 거기다가 자, C는 이제 이쪽을 보는 거죠. 이쪽을 보는 겁니다. 삼 에프가 끌어당기고 F가 방해하죠. 그렇죠? F가, 아니, F가 아니고 육분의 오엠지가 방해하고 있죠. 그래서 얘가 어, 여기 삼 에프니까 요게 이분의 일 엠지가 이분의 삼 엠지가 되죠. 그래서 여기가 이 분, 아까 F가 이분의 일 엠지라고 우리가 구했잖아요. 이거 지워서 그래. 그렇죠? <laughs> 그래서 여기 이분의 삼 엠지에다가 D만큼 얘가 끌어줘서 이를 에너지를 보태준 거고, 얘는 브레이크 잡고 있잖아. 빼기 육분의 오 엠지 D만큼. 그렇죠? 요런 게 한 것이 최종적인 운동 에너지는 얼마가 되냐면 이분의 일에 이엠짜리고 마찬가지로 V 제곱 이 돼야 되는데 V 를 우리가 구했죠. 어, 그래서 이게 얼마? 삼분의 오 V의 제곱. 이렇게 해서 계산해주면 결과적으로 D의 값은 똑같이 나올 것이다.
이해가죠? 이제 마지막으로 그 방법이 다양하다는 걸 선생님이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 토탈 얘네들을 전체로 한번 싸잡아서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전체를 싸잡아서 토탈로 얘네들 전체를 싸잡아서, 그럼 결과적으로 요, 요 안에 있는 장력은 신경 쓰지 말고 삼 엠짜리가 한 덩어리로 봤을 때 이쪽으로 F 받고 이쪽으로 이에프 받는 상황, 그걸 보면 되는 거지. 그쵸? 자, 그럼 보세요. 처음에 이제, 어, B와 C를 통틀어서 얘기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V라는 속도로 처음에 운동했죠. 그래서 이분의 일에 M하고 이엠짜리가 V의 제곱으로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는 이쪽이, 아, 삼 에프지. 이쪽이 삼 에프. 이쪽이 삼 에프고 이쪽이 F니까 토탈 추가하는 방향으로 이에프만큼의 합력을 받잖아요. 이쪽으로 이에프만큼. 그쵸? 그래서 이분의 일 엠지에다가 이에프니까 여기다 이를 곱해줘야 되겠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음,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엠지에다가 D만큼 이제 일을 해서 에너지를 추가시켜 준 거야. 그러면 나중 최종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에 M 플러스 이엠 이 두 덩어리를 하고, 마찬가지로 V 제곱인데 이 V 제곱이 우리가 계산을 했죠. 이걸로. 그래서 삼분의 오 V의 제곱이다. 이렇게 해서 요거를 계산해줘도 결과는 똑같이 D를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방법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잘 체크하기 바라겠고, 핵심은 뭐라고요? 여러분 이거 맨날 역학 어렵다고 하는 게, 전기에서도 저항의 직렬 연결, 그 다음에 이 병렬 연결, 요거를 여러분 중학교 때 굉장히 헷갈려 했단 말이야. 역학도 똑같아요. 얘네들이 같이 결과가 똑같아가지고 직렬 연결이 됐다 그러면 이 합력은 질량비로 나눠 가져야 되는 거고, 그래야지만 등치가 크고 등치가 작은데 똑같이, 똑같은 결과가 나타나? 그럼 얘가 등치 큰 애한테 더 많은 힘을 줬다는 얘기고, 그리고 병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주고받은 힘이 똑같기 때문에 결과가 다르죠. 힘이 똑같기 때문에 질량에 따라서 어떻게 그 결과는 다르다. 질량 큰 애한테는 어떻게 결과가 작게 나타나고 질량이 작은 애한테는 결과가 크게 나타난다. 그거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제대로 쓸 수 있으면 전혀 어렵지 않은 그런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이런 연습을 좀 잘 꾸준히 해보게 되면 좋은 결과 얻을 테니까 여러분 즐겁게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 고생 많았고요. 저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였습니다. 지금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